어? 뭐야 이거? 아남전자 추세 이거 봐라. 이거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짝짝짝짝짝짝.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오십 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오십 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어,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석경에이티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공모가는 만원이었고 시가로 이만원, 그리고 상한가를 안착을 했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음날 또 상한가까지 갔다가 윗꼬리가 살짝 나오면서 횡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삼만 이천 원 강하게 유지를 해줬고 삼만 팔천 원까지 상한가를 안착을 했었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공모가 대비 거의 세 배, 네 배가량 상승을 했었죠. 매매 동향과 시간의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면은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상한가를 유지를 해주고 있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상승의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연봉상, 월봉상, 연봉상 흐름은 비슷합니다. 우선 이 중요한 가격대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부근 유지를 해주면서 이탈을 하더라도 아랫꼬리를 달면서 올라오고 아랫꼬리 달면서 윗꼬리까지 나왔었죠. 이러한 흐름들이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 박스권 사이에서도 등락폭은 꽤 컸지만 상승세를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한번 시세 분출했을 때 사만 오천 원 부근 이 가격대가 단기적인 저항대라고 볼 수가 있겠고 돌파를 한다라면은 오만 원 부근까지 상승을 할 가능성이 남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석경에이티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승 시 사만 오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오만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삼만 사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다음 주 예상입니다. 우선 신규 상장주 테마에 매수세가 붙는다면 오전 중에 사만 오천 원 돌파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 예상입니다. 사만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할 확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재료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테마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들, 강한 흐름들을 보이는 종목들도 항상 고점에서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고점 저항대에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이러한 종목들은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멘탈에 영향을 받게 되고 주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이러한 안 좋은 습관으로 매매를 하신다면은 재미있는 주식을 오랫동안 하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안전한 구간에서도 얼마든지 주식을 재미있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매매 습관을 바꿔보셔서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석경에이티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석경에이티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